양목사 함께하는 주님은 나의 최고봉 8월 9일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1장 41절의 말씀, 아버지께서 들으시는 기도입니다. 오늘 주제 배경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1절이죠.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놀라운 주님의 고백입니다. 아버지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고백이죠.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난 주님의 기도를 하나님 아버지가 들어주셨다면 우리 안에 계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도도 당연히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아버지가 아들의 기도를 들어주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아들의 기도를 듣는 아버지. 예수님은 기도하실 때 오직 하나님 아버지 마음만을 의식하셨습니다. 모든 기도의 모범이 되는 주님의 기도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셨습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도 예수님은 눈을 들어 아버지라고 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그의 제사장적 기도에서 눈을 들어 하늘에 계신 하늘 아버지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기도는 개인적이면서 친근하게 아버지께 하는 기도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기도의 모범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분도 공감하시겠지만요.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아버지께 기도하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아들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러므로 기도의 관건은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살아서 역사하시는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내 속에 계신다면 아버지는 언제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고린도전서 6장 19절의 말씀이죠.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된다는 말씀이죠. 성전은 아버지의 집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아들은 당연히 아버지 집에 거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상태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아들의 기도를 듣는 아버지.
우리가 베들레헴이라고 아주 재미난 표현을 챔버스가 사용했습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아들의 베들레헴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내 안에서 자신을 드러내실 기회를 얻고 있습니까? 어떻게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참 대단한 챔버스입니다. 우리 몸은 하나님 아들의 베들레헴. 베들레헴은 하나님이셨던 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몸을 입고 역사 속으로 들어오신 장소입니다. 우리가 베들레헴이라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구체적으로 나타나시고 역사를 하시는 곳이 바로 우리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럼 묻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내 안에서 자신을 드러내실 기회를 얻고 있습니까? 역사 속에서 나타나셨던 하나님의 아들의 그 분명하고 진실한 삶이 현재의 나를 통해서도 나타나고 있습니까? 내게 발생하는 평범한 생활 속에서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이 평범한 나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드리도록 합니까? 여기에 중요한 영적 원칙이 담겨 있습니다. 기도의 특권, 기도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특권은 은혜로 얻었지만 그 기도의 능력을 얻는 것은 우리에게 달렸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신 것은 놀라운 구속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총입니다. 이때 우리 안에서 주님과 하나가 될 때 기도의 특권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 아들을 드러내는 것은 우리에게 달린 문제입니다. 이게 능력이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그날이 언제인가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실제적으로 들어오심으로 우리가 주님과 한 몸이 되고 하나가 되는 날이죠. 즉 십자가 구속의 날입니다. 이때부터 우리는 성령님의 도움을 통하여 내 안에 계신 주님과 하나가 되어서 우리 예수님처럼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고, 그래서 주님처럼 요한복음 11장 14절의 고백이죠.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도의 특권과 능력이 참 놀랍지요. 재미난 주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상식과 초자연적인 감각.
우리가 성령님의 도움으로 받아 주님과 하나가 되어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한다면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만족감을 누리게 될 겁니다. 챔버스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삶을 통해 참으로 만족하신다고 느낍니까? 이 질문 어떠세요? 아니면 당신은 영적 침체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가 상식을 따라 사는 것은요, 영적 침체 가운데 있는 증거라고 말을 합니다. 상식을 앞세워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 삶의 영역 밖으로, 내 삶의 주변부로 밀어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챔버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상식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선물이지만 그분의 아들이 주신 선물은 아닙니다. 그분의 아들이 주신 선물은 초자연적인 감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결코 상식을 우리의 삶의 가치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상식적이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요, 초자연적인 감각을 갖게 되는데 그게 기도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산다고 말하지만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상식에 의존화가 있다면요, 우리의 믿음은 거짓이라고 말할 수 있죠. 결코 상식을 우리 마음의 가장 중심에 있는 보좌에 앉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좌정하시도록 우리 마음의 보좌를 그분께 내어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상식이 우리 마음의 보좌에서 내려와 초자연적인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마음의 의자를 주님께 내어드려야 합니다. 상식과 초자연적인 감각, 참 멋진 표현이죠. 챔버스가 말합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알아보지만 상식은 아버지를 알아보지 못하며 알 수도 없을 겁니다. 우리의 일반적인 지혜는 하나님의 아들에 의해 변화되지 않는 한 결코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합니다. 개인적으로 챔버스가 한 이 표현, 아들은 아버지를 알아보지만 상식은 아버지를 알아보지 못한다는 거, 이게 굉장히 저에게는 찌름이 왔습니다. 물론 울림도 되었고요. 내 마음 중심에 하나님의 아들이 앉아 계시면 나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기도하지만 내 마음의 보좌에 상식이 앉아 있다면 결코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상식과 지혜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변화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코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지 뿐만 아니라 기도하지도 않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생명의 삶이라는 것은 유한한 우리의 육신의 삶에서 영원하신 아들이 드러나는 것인데 그 생명의 삶의 한 모습이 기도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유한한 몸이 완전히 주님께 굴복하고 있는지, 주님께서 내 몸을 통해 매 순간마다 역사하는지 살펴야 합니다. 온전히 우리 안에 계시는 아들을 의존할 때만 그분의 생명의 매 순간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는 무릎을 꿇게 되겠죠. 오늘 당신에게 묻고 한번 실천해 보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생명이 매 순간마다 당신의 삶에서 드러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께 의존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당신은 기도의 특권을 갖고 있기에 기도의 능력을 누려야 합니다. 당신이 드리는 기도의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식적인 기도입니까? 아니면 주님을 의지하는 기도입니까? 아버지께서 들으시는 기도는 상식이 아니라 당신 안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의 능력으로 구하는 기도입니다. 기도의 그 순간을 사랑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모든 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